안녕하세요. 국민트리 메카 고인물 연구소입니다. 메이플 스토리에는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정말 다양한데요. 그만큼 한 분야의 전문가라 부를 수 있는 고인물 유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트리는 이런 유저를 하나씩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럼 이번에 소개할 유저는 누구일까요? 나와주세요. 이번에 소개할 유저는 루나월드의 진격캐넌님입니다. 모든 월드 최초로 제네시스 무기를 해방한 만큼 관련 에피소드가 많을 것 같은데요. 국민트리에서 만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루나월드에서 캐논 슈터를 육성하고 있는 진격캐넌입니다.
모든 월드 최초 제네시스 무기 완전 해방을 축하합니다. 소감이 어떤가요?
완전 해방을 하게 돼 기분 좋습니다. 그러나 함께 고생했던 파티원들은 해방을 하지 못한 게 마음에 걸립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하드 윌솔로 격파부터 한계치로 인해 클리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를 제외한 다른 파티원은 클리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그럼 이를 위해 어떤 수정이 이루어지길 바라나요?
Max damage 해제가 가장 깔끔합니다. 그러나 시기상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임시방편으로 해방 퀘스트 맵 자체를 현재 무릉 도장처럼 만들어줬으면 해요.
무기를 해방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하드윌부터 루시드, 진일라까지 이어지는 보스 솔로 격파입니다. 한 달 전부터 하루 5번씩 연습 모드를 계속 반복했어요.
무기 성능은 어떤가요?
현재 메이플 스토리에 존재하는 모든 무기 가운데 최강입니다. 당연히 마음에 들어요.
추후 또 어떤 콘텐츠에 도전하고 싶은가요?
무릉 도장 기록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최대한 높은 층까지 격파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힘들어 보이지만 검은마법사 솔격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이렇듯 최초로 제네시스 무기를 해방한 진격캐넌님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그럼 진격캐넌님의 보스 공략 솜씨는 과연 어떨까요? 진격캐넌님의 보스 솔로 격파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진격캐넌님의 보스 공략 솜씨. 정말 감탄이 나오지 않나요?
언젠간 저도 저렇게 상위 보스를 도전하고 싶다는 욕구가 샘솟네요. 이처럼 메이플 스토리에는 다양한 보스가 있고 이를 공략하는 맛이 상당하답니다. 물론 고인물 유저들처럼 상위 보스를 잡는 건 무리겠지만 초보 유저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매력적인 보스가 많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메이플 스토리에 접속해 게임을 체험해보세요. 다양한 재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군.
그래요. 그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모든 어둠의 시작. 검은마법사.